대전 시티즌에 이제 임대돼 있는 김찬이라든지 아산에 있는 오세훈 선수 같이 그런 이제 스트라이커로 성장을 해야 되겠죠.
네. 그렇죠. 전력 질주 카일 워커 피터스. 자, 데이비스와 대결. 카일 워커 피터스 공탈취. 카일 워커 피터스가 올려줍니다. 헤딩! 그러나 역시 역시 노이어. 1.5군 선수들의 바이에른 뮌헨 선수들이 동기부여가 더 충만한 것 같아요.
그렇죠. 또 홈이기도 하고요.
예, 은쿠두. 자, 은쿠두가 빠르게 반대편 슛!
오, 저 들어갔어요. 에릭 라멜라.
라멜라가 부활했습니다. 에릭센이 손흥민에게 밀고 들어간 손흥민. 하늘색 손흥민.
자, 열렸어요, 열렸어요, 열렸어요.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저,
그리고 리바운드 볼 막아내고 있는 다음에 포백입니다. 뒤꿈치 패스. 해리케인 손흥민에게.
자, 걸렸.
손흥민.
자, 열렸어요, 열렸어요, 열렸어요.
손흥민, 손흥민. 아! 오른쪽 정확히 연결. 원터치 패스 해리케인. 넘어지지 않고 해리케인 가운데 쪽 에릭센
자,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안 에릭센. 원래가 이제 윙어 자원이죠.
예. 원터치 패스 연결됩니다.
자, 자, 아르프, 저 들어갔어요.
빠르게 아르프, 아르프, 아르프
얀 피에트 아르프.
레반도프스키.
오리에가 지금 손부상에서 아직 회복이 안 됐기 때문에.
네. 가운데 스쳐갑니다. 데이비스. 알폰소 데이비스.
들어갔어요. 알폰소 데이비스.
다비드 알라바.
오, 막았어요.
가사니가 2번 키커 크리스티안 에릭센 정면.
아, 안 속았어요.
손흥민 시모 슈퍼손 손흥민.
아, 예, 성공시키네요.
제롬 보아텡.
바로 쳐줘 또.
제롬 보아텡.
오!
파울로 가사니가 막으면서 제롬 보아텡을 막았고 2019 아우디컵 결승전 챔피언은 잉글랜드 팀 EPL 팀이 아우디컵 역사상 첫 우승, 그 주인공은 토트넘입니다.